에나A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나입니다. 자, 오늘은 룸에서 시작을 했는데, 자, 룸에서 시작한 이유는 다름 아닌, 네, 커피 젤리 생성이었습니다. 네, 갑자기 <laughs> 요리 타임. 갑자기 왜 요리를 하고 있느냐? 있느냐? <laughs> 있느냐? 말이 끊겼다. 빠밤. 오, 엄청 보관함이, <laughs> 저 보관 알림이 되게 크게 들린데, <laughs> 보이네요. 자, 아무튼 커피 젤리를 114개나 만든 이유, 네, wishlist 때문이었습니다. 자, 일단 완료 좀 하고, 네, 바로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제가 wishlist를 한 거의 50번? 60번? 그 정도 <laughs> 깨본 소감은, 네, wishlist는 진짜 랩이 약간 좀 낮을 <laughs> 때부터 좀 빨리빨리 막 부지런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고렙 돼가지고 이거 하면 되게 힘들더라고요. 빡세고. 자, 이제 튕기기 때문에 잠시 정지! 짠! 재접속하고 왔습니다. 자, 일단 지금 또 저번에 촬영했을 때가 4만 도넛이었는데 이제는 도넛 <laughs> 이제 5만이 다 돼갑니다. 어떻게 빡세게 모았네, 나입니다. 자, 아무튼 오늘 수요일이죠? 수요일은 뭐다? 민지 뽑기가 나왔는데 오랜만에 믹스 뽑기가 등장했습니다. 아, 그리고 네, 3월 28일 내일이죠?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네, 점검 시간에는 포켓미니 이용이 불가능하오니 일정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그 전에 포만도 미리미리 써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12시부터 자정 전까지 접속하시는 모든 미니분께 뽑기 티켓 한 장을 드린다고 하니까 내일은 네, 12시 이후에 네, 접속을 꼭 하셔서 뽑기 티켓 공짜는 좋은 겁니다. <laughs> 네, 공짜 뽑기 티켓 모두들 받으시기 바라면서, 자, 오늘의 믹스 뽑기 범인은 이 안에 있어! 빠밤. 응? 뭐야 이거. <laughs> 자, 기간 한정은 3월 31일 일요일까지입니다. 네, 이번에도 믹스 뽑기는 언제나 기간이 짧습니다. 자, 여기 주의사항. 자, 벽지와 마루는 뽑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저거 벽지랑 마루는 상점템입니다. 자, 일부 아이템의 크기는 연출을 위해 조정되었습니다. 저 출입금지 저렇게 작진 않아요. 조금 큽니다. 네. 자, 일단 뭐 착용샷을 봐야겠죠? 또 액세서리 빼야 되는데, 아, 백설공주 오늘 꾸며봤어요. 오랜만에. 저장해두고. 저장 빨리빨리. 믹스 뽑기는 또 포민이 안 꾸미시는 것 같은데? 머리는 빼지 말고. 따따따따.
스노우 트윈이랑 저거 황홀감눈, 그리고 발볼, 연주입 이렇게만 해도 되게 이쁜데? <laughs> 아무것도 안 입어도 이뻐. 역시 깜눈은 사랑입니다. 발볼은 사랑입니다. 스노우 트윈도 사랑입니다. 아우, 다 사랑이야? <laughs> 혹시 모르니까 포민한테 가볼까요? 포민이 열매 열리셨... 네, 안 꾸미셨네요. <laughs> 안 꾸미셨으니까 바로 뽑기 하러 갑시다. 자, 범인은 이 안에 있어. 자, 일단 착용 좀 해볼까요? 오, 깜짝이야. 오, <laughs> 오, 저 점이 좀 이거 매력 있는 그런 눈이네요. 차밍 에이전트 아이, 그리고 웨이브 에이전트 롱 헤어. 오, 이거랑 지금 눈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에이전트라서 그런가? 얘도 에이전트? 이거 헤어도 잘 어울려요. 그래서 슈퍼 레어가 3개인가요? 눈 하나, 머리 2개. 그리고 남눈인가요? 너무 작아. <laughs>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서. <laughs> 차밍 레드입. 이것도 약간 색깔은 되게 이쁜 것 같은데 너무 입술이 밑으로 갔다랄까? 약간 좀 너무 뭉퉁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남자도 이렇게 해볼게요. 댄디 셔츠예요. <laughs> 연주입 때문에 그런가 저희 약간 좀 이상한데. <laughs> 아, 에이전트는 이거 다른 거구나. 수상한 슈트. 이런 거 좀 낫긴, 아예 낫기는커녕. 아이고. <laughs> 자, 이번 역해로 다시. 이렇게 미나 보네요. 근데 이번 연주입이 낫네요. <laughs> 또는 멜리사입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중에 오늘 뽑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거 눈이랑 막 헤어랑 이거 뽑으면 네, 한번 멜리사입 한번 껴보는 걸로. 누가 귀걸이 주셨어요. <laughs> 자, 일단 댄디 안경. 약간 은퇴까지는 아니지만 은퇴만큼 좀 이쁜 안경인 것 같아요. 얘도 같이 높으려나? <laughs> 은퇴도 노멀인데 같이 높았잖아요. 게다가 700 럭키백이었죠. 그리고 이건 선글라스인가요? 거대한 렌즈 선글라스. 너무 큰데? <laughs> 그리고 이건 미니 hat. Hat도 이쁘다 이거. 저건 뭐 나뭇잎 달려있는 건가요? 나뭇잎을 이렇게 포인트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귀걸이인데 머리카락 때문에 좀 안 보이네요. 이거는 마티니 드링크. 마티니가 뭘까요? <laughs> 그리고 수사중도 이거 누가 주셨는데, 오. 자, 사건 현장 침대. <laughs> 뽑기 티켓 뭐야 이거? <laughs> 범인이 이거 뽑기 티켓을 이거 흔적 남겨두고 간 겁니까 이거? 아, 잠깐만. 그 와중에 현상금 99,999. 근데 저 범인 왠지 어디선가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럭키백 어디선가 본 것 같죠? <laughs> 자, 그리고 don't touch. 토치보드네요. 근데 토치보드가 두 개네? 지금 여기에서는 이게 이거 지명수배 터치보드가 돼 있는데 이거 돈터치, 이거 범인의 손자국 터치보드도 있나 보네요. 그럼 나중에 <laughs> 제가 만약에 이거 뽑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뽑아가지고 이거 바꾸면 여러분들 이제 범인인가요? 이거 범인의 손자국인데. <laughs> 자, 그리고 출입금지 테이프. 문 막아놨어. <laughs> 지금 테이프도 받았는데 나중에 문 좀 막아볼까요? 응? <laughs> 그리고 범인은 바로! 아니, 다잉 메시지인데 범인은 바로밖에 안 돼 있어요. 그리고 누가 도넛을 먹다 남긴 게 이게 있는데 이거 <laughs> 이거 증거인가요? 자, 증거 A, 뽑기 티켓. 증거 B, 도넛 이거 먹은 흔적. 왠지 먹은 흔적이 약간 표정 같네요. <laughs> 그리고 증거 C, 저거 사람 죽은 겁니까 이거? <laughs> 그리고 증거 D, 도너츠, 누가 먹은 도너츠. 그리고 E는 또 뽑기 티켓. 저 뽑기 티켓 슬쩍 하면 안 되겠죠? 자, 조그만 숲을 화장실? <laughs> 아니, 이거 방인데 이거 숲풀이 왜 있어 이거? 아니, 밑에 뭐 화분이라도 해주지. 그리고 구멍 러그 뭐 빠지는 겁니까? 오, 구멍 되게 잘 표현한 것 같은데요? 빠지는 거 아니야 막? 그 보물이 숨겨진 구멍 러그? 이 보물 숨겨진 거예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거 보물 숨겨진 거야? 그릇에 끼워버린 보고. 아, 불쌍해 보고. 뭐야, 보고 불쌍해. 살쪘어, 살쪘어. 이건 뭐지? 슬픔에 잠긴 해삼. 갑자기 해삼이 왜 나오죠? 이건 뭐 바다인가요? 이거 바다에서 뭐 살인사건이 일어난 겁니까? 이거 되게 이상한데? <laughs> 자, 일단 총 30이 아니고 총 23개의 아이템이 있습니다. 일단 우편함 좀 확인해 볼까요? 자, 갑시다. 호이! 아하, 그레이베리님이 이거 출입금지 테이프 그리고 에이전트 귀걸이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커피가 커피콩. 그리고 낸슈님이 피망전 주셨고요. 네, <laughs> 네, 커피 젤리 아까 114개 보셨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듭니다. <laughs> 그리고 하모멍님이 스위트베리 아트 열매 2개, 그리고 모치코님이 로즈체리 냉스프, 그리고 앙요님? 아니, 앙이 아니구나. 옥요님? 오니까 옹이겠지? 옥요님이 이거 밀푀유 2개, 플레로 완탕 2개, 그리고 먼지님 이거 교환이고요. 스네님이 또 딸기 스테이크, 그리고 빌리님이 에그 베네딕트. 오, 빌리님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닙니까? <laughs> 저번부터. 먼지님 이거 계속 교환이고요. 혹시 더 보내주신 분 있는지 일단 내려가 볼게요. 커피 도배가 엄청 많은데 오렌지는 왜 있는 거지? <laughs> 오늘이 27일 거니까 27일까지 있는 것만 볼게요. 네, 박금희님이 네, 가루녹차 2개, 그리고 꼬리님이 블루로즈 포타주 이렇게 주셨습니다. 네, 종말님 이거 웨딩카드 열매도 네, 무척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선물은 언제나 감사히 받고 있습니다. 자, 바로 뽑기 들어갑시다.
자, 아까 뭐지? <laughs> 금붕어야 머리가 27일인데 27일 까먹은. 그럼 29일부터 뽑기 티켓 쓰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오늘 뽑기 티켓을 2개밖에 못 쓰네요. 연속 뽑기 맡겨야 됩니다. <laughs> 자, 범인은 이 안에 있어. 연속 뽑기 출발! 저번 믹스 뽑기 때는 그 아이돌 라이브? 그때는 확률이 좋았는데 이번엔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한데, 시작부터 해삼이 나왔는데 해삼 안녕? 저 연기는 뭔가요? 뭐 방구 낀 겁니까 저거? <laughs> 뿡 낀 겁니까? 야, 어항에서 <laughs> 그래 약간 좀 모양새도 약간 좀 생략! 자, 이거 제가 <laughs> 방 안에 풀숲이 왜 있냐 했는데, 풀숲. 나중에 숲속 약간 분위기 꾸밀 때 이거 써도 될 것 같아요. 뭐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가만히 있는 풀숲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야! 댄디 쇼트 헤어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쇼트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그래도 이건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지금 구하시는 분도 몇 분 계신 것 같고. 자, 다음. 야! 어머나. <laughs> 슈퍼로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에이전트 아이가 나왔어요. 좋습니다. 그냥 눈도 이게 되게 매력적이어서 눈에 좀 잘 띄었거든요. 롱까지 나오면 레전드. <laughs> 자, 출입금지 수사 중. 여러 개 뽑으면 문 완전 다 막아버릴까. 아, 예. <laughs> 자, 다음. 하! 구멍 러그. 진짜 구멍 쏙? 뭐, 러그 위에 섰다가 막, 아! <laughs> 미니가 막, 으아! 하고 좀 막 놀란 표정 지으면서 막 뚝뚝 떨어지면 재밌겠네요. 뭐 그런 거는 없습니다. 그냥 러그일 뿐. 자, 이건 그 마티니 머시기였는데, 이건 뭐, 일단 제 기준에서는 그냥 칵테일입니다. 칵테일. <laughs> 자, 다음. 하! 풀숲 중복. 구멍 러그 중복. 풀숲 중. 야! <laughs> 뭐 믹스 뽑기한테 확률을 바라는 건 옳지 않습니다. 자, 일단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조금 더 해볼까요? 아, 뽑기 티켓 2장 더 해보고. 수상한 슈트. 이건 남장이라는 포미님의 계시? 자, 한 장 더. 이번 보물이 숨겨진 구멍 러그가 나왔어요. 촬영 끌 뻔했네. 자, 일단 이대로 끝나긴 너무 아쉽다. 자, 도넛도 꽤 많이 벌었겠다. 네, 이렇게 하다가 탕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자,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연속 뽑기 10번 한 번 더. 출발! 이래놓고 하단 파티면 어떡하지? 되게 불안한데요? 아, 야! 수상한 슈트 중복. 아이, 풀떼기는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풀떼기 그만 나와. 땡! 다잉 메시지 안 나왔었죠? 범인은 바로 너다! 아니, 뭐야. <laughs> 자, 출입금지 벌써 3개.
실수 넘겨버렸는데 댄디 쇼트컷 중복이 돼버렸네요. 자, 다음. 하! 이거 아까 제가 막 증거 하나하나 다 말했잖아요. 이 침대도 나왔어요. 근데 이거 침대면 어떻게 자는 거야? 설마 여기서 자는 거야? 어머나, 나중에 확인 좀 해볼까요? 야! 이 모자도 아까 없었죠? 모자 나왔고? 이 슈트 되게 잘 나오네. 이걸로 나중에 그 에이전트 옷이나 구해볼까요? 둘 다 노멀이던데? 아, 풀떼기! 칵테일? 아, 진짜 풀떼기 그만 좀 나와라. 응? 나중에 이거 에이전트 화이트 코트 한번 구해봐야겠어요. 롱 지금 가치가 높더라고요, 이게. 이것도 같이 놓고 이것도 같이 놓고. 일단 저는 헤어를 못 봤네요. 아. <laughs> 어떻게 코디를 해야 되지, 근데. <laughs> 코트가 안 나와가지고 오늘은 그냥 남장을 해야 되나? 남장. 제가 남장을 좀 안 한 이후에 머리가 이게 너무 올라갔다랄까? 엄마야, 눈 무서워. <laughs> 눈 무섭다, 눈 무섭다. 오, 이게 연우인지 남녀인지 알 수가 없어요, 솔직히. <laughs> 일단 앞머리가 너무 까여있기 때문에 눈썹을 좀 할게요. 제가 눈썹 잘 안 하는데. 검은색? 갈색? 검은색? 색깔 바꾸려다가 이게 넘어가 버렸네요. 검은색? 갈색? 엄마야, 회색 해버렸네. 갈색이 좀 약간 좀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 대신 눈을 좀 바꿔줄게요. 눈은 어떻게 하지? <laughs> 이게 젠틀맨 아이 진짜 역대급으로 제일 작은 눈 같아요. 막 이런 거는 제외하고. 게다가 제가 남눈이 거의 없어가지고 진짜 구공눈이랑 깜짝놀란 고양이 진짜 프리마켓 때 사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입을 산다면 핑울처럼 이렇게 딱 이렇게 입으면 되는데. 구구옥도 남눈 중에서 개인적으로 이쁘다고 생각해요. 근데 솔직히 구구옥은 남눈인지 여눈인지 애매해가지고 럭키뱅이 약간 좀 남눈이 좀 많더라고요. 1뽑에는 남눈이 거의 없고 좀 아쉽긴 합니다. 오, 백장눈도 되게 이쁘다. 근데 뭔가 확 마음에 들지 않아서 좀 더 찾아볼게요. 입 때문에 그런가? 왜 이렇게 어울리는 게 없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살짝 정지하겠습니다. 호잇! 어우, 좀 꾸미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자, 일단 약간 양드모아젤 살짝 섞어서 했는데 지금 행성은 <laughs> 급하게 하느라 행성은 네, 최근에 그 추석 보상으로 줬던 이벤트, 추석 이벤트 보상으로 꾸몄고요. 자, 루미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룸으로 가봅시다. 뿅!
네, 갔더니 네, 수사 중이라 출입 금지라고 합니다. 못 가겠네요. <laughs> 자, 아니죠. 네, 이번에 이거 룸도 이거 양드 모아제 이렇게 살짝 섞어서 했는데 꽤 괜찮게 되더라고요. 네, 풀떼기 결국 5개 다 심어놨고요. <laughs> 풀떼기 이렇게 해놓으니까 딱히 괜찮은 것 같네요. 자, 구멍 위로 올라가 볼까? 우리 미니? 네, 정말 안전한 러그였습니다. 이거 오, 반딱반딱거려. 오, <laughs> 후광 난다, 후광. 자, 일단 이거 침대가 궁금한데 이거 침대 어떻게 해놓는지 한번 볼까요? 자. 오, 내가 죽었어? 나 죽었어? 여기 누우니까 여기 입에 이거 도넛 먹은 흔적이 있어요. 뭐야, 도넛 먹고 사망한 겁니까? 이거? <laughs> 도넛에 독이 들었나봐요. 어우, 야, 소름 돋네. 아, 이거 도넛 이게 약간, 제가 얼굴 같다고 했잖아요, 저게. 근데 저게 도넛 누우면 이렇게 도넛 먹은 흔적이 나와요. 이렇게 입에. 우와, 소름 돋네요. <laughs> 이거 왜 있나 싶었는데, 입자국이었어. 도넛 입자국. 근데 안 일어나, 왜? 야, 일어나. 지금 먹통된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재접속할게요. 자, 한번 자고 오니까 이제 화장실 가고 싶다는 미니였습니다. 자, 일단 저희는 촬영을 마무리해야겠죠? 자, 오늘 도넛 보내주신 분들. 자, 초미님 도넛 감사합니다. 졸망님 도넛 감사합니다. 주담님 도넛 감사합니다. 옌두님 도넛 감사합니다. 옥류님, 옥용가요? 유인가요? <laughs> 요? 유? 요? 요? 일단 옥님 도넛 감사합니다. 세민님 도넛 감사합니다. 뿌예님 도넛 감사합니다. 모찌쿠님 도넛 감사합니다. 티니닝님 도넛 감사합니다. 뿌띠님 도넛 감사합니다. 빌리님 도넛 감사합니다. 윈더런니님 도넛 감사합니다. 촌양님 도넛 감사합니다. 레나님 도넛 감사합니다. 유현님 도넛 감사합니다. 소련이님 도넛 감사합니다. 큐레님 도넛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효무님 도넛 감사합니다. 태연님 도넛 감사합니다. 랑이님 도넛 감사합니다. 다미님 도넛 감사합니다. 다다난세님 도넛 감사합니다. 사랑이님 도넛 감사합니다. 요미님 도넛 감사합니다. 그레이베레님 도넛 감사합니다. 리나님 도넛 감사합니다. 꽃냉님 도넛 감사합니다. 장유삼님 도넛 감사합니다. 도넛은 꿀맛님 도넛 감사합니다. 나나님 도넛 감사합니다. 루나이비님 도넛 감사합니다. 프로엔슈님 도넛 감사합니다. 레쫑님 도넛 감사합니다. 어? <laughs> 병기님? <laughs> 병기님, 네, 도넛 감사합니다. 차네님 도넛 감사합니다. 낸슈님 도넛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오늘 뽑기 진행해봤고요. 네, 금요일에 또 신속 뽑기 나오겠죠?
<laughs> 아, 그리고 유튜브 커뮤니티 투표 결과를 보니까 총 200 몇 분이 네, 투표를 해주셨는데요. 네, 투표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면서, 자, 그 UCC가 네, 투표가 높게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일단 합성작 영상 일단 중단하게 됐고요. 저의 합성작은 일단 공식 카페에서 이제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뭐 지금 또 시간이 안 돼가지고 합성작도 지금 공식 카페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UCC 그리고 합성작 둘 다 최선을 다해서 한번 일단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도넛도 이렇게 받았고 뽑기도 돌려받고, 자, 이제 전 또 저거 도넛을 복구하러 가겠습니다. 게다가 반사도 가야 돼요. 아우, 할 거 많다. <laughs> 아, 그리고 오늘 수요일이잖아요. 네, 수요일 오늘까지 이렇게 친구 신청 받기 때문에 네, 성익을 진신 그리고 방문 좀 잘해주신 분들이 네, 친구 신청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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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걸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에나였습니다. 금요일 신사복귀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나였습니다.